안녕하세요. 구월 이십오일 금요일입니다. 생명의 삶 큐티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예레미야 삼십육 장 이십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어제 말씀이 예레미야를 통해서 바룩의 입을 통해서 전해지는 두루마리에 기록된 하나님의 경고, 그 메시지가 여호야김의 그 관료들에게 전해졌을 때 그 관료들이 이 일을 굉장히 심각하게 받아들이죠. 그리고 그 메시지를 왕에게 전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고 왕에게 말씀을 전하게 되는 그 과정이 오늘 본문인데, 음, 한번 보시면 이십 절, 아, 그들은 그 두루마리를 서기관 엘리사마의 방에다 놓은 후 뜰에 있는 왕에게 가서 그에게 모든 것을 보고했다. 왕은 여후디를 보내 두루마리를 가져오게 했다. 여후디는 서기관 엘리사마의 방에서 그것을 가져왔다. 왕과 그의 옆에 서 있던 모든 관료들이 듣는 데서 여후디가 그것을 읽어주었다. 그때는 아홉째 달이어서 왕이 겨울궁에 머물러 있었고 왕 앞에는 불피운 화로가 있었다. 여후디가 서너 편을 읽어주고 나면 왕이 그것들을 서기관의 칼로 잘라 화롯불 속에 던졌다. 결국 두루마리가 전부 화롯불 속에서 타 없어졌다. 네, 여호야김 왕은 그 관료들의 이야기를 전해 듣고 그 두루마리를 여후디를 통해서 가져오게 하고 여후디가 그 두루마리를 읽게 됩니다. 근데 이 왕이 이 이야기를 듣는 족족 서기관의 칼로 잘라서 화롯불에 던졌다는 것입니다. 두루마리가 이렇게 길게 말려져 있는 파피루스잖아요. 근데 그걸 이제 읽어 내려가는 그 장들을 잘라서 불에 던지는 일들을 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어, 그 장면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게 그러니까 이게 단순히 음, 그냥 그 말씀을 거부하는 정도가 아니고 이건 상당히 그 말씀에 대한 조롱, 어, 그것을 얼마나 가볍게 여기고 있는지를 볼 수 있는 그런 장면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 왕이 그렇게 하는 것뿐만이 아니고 이십사 절에 보면 왕이나 왕의 신하들은 이 모든 말씀을 듣고서 두려워하지도 자기 옷을 찢지도 않았다는 것입니다. 왕뿐만이 아니고 다수의 신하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두려움이나 회개함, 옷을 찢고 회개하는 그런 마음들이 전혀 엿보이지 않았다는 거죠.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 주변에는 뭐 엘라단이나 들라야나 그마랴처럼 왕에게 그 말씀을 태우지 말도록, 태우지, 태우면 안 된다고 그렇게 요청하는, 간청하는 신하들도 있었는데 그 말을 귀 기울이지 않았고 오히려 바룩과 예언자 예레미야를 붙잡도록 명령했다는 거죠. 근데 재밌는 것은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들을 숨겨 놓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분명히 예레미야서는 하나님이 누구의 편에서, 아니 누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 있었는지를 아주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는, 제시하고 있는 장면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 이후에 이십칠 절부터 보면 예레미야에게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말씀이 임하시죠. 그래서 두루마리, 그 태워버린, 왕이 태워버린 두루마리를 다시 쓰도록, 그래서 다시 두루마리를 가져와서 여, 여호야김이 태워버린 그 메시지를 다시 기록하게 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태워버린 여호야김에 대해서는 음, 다윗의 보좌에 앉을 수 없을 것이라고, 그 대를 이어가는 일들이 없을 것이라고, 그리고 그의 시체가 던져져 낮, 낮의 열기와 밤의 서리에 노출될 것이다. 그러니까 뭐 길가에 그냥 내버려지는 일이 있게 될 것이라고 그의 최후를, 처참한 최후를 예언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그 왕의 자식들과 그 신하들이 처벌받게 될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하나님께서 선언하셨던 모든 재앙들이 그들과 예루살렘에 사는 사람들과 유다 백성에게 오게 될 것이라고 예언합니다. 그리고 그 이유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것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강조하는 그런 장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삼십이 절, 그리하여 예레미야는 다른 두루마리를 가져다가 네리야의 아들 서기관 바룩에게 주었다. 바룩은 그 두루마리에 유다왕 여호야김이 불로 태워버린 책에 있던 모든 말씀을 예레미야가 말하는 대로 기록했다. 그 외에도 많은 비슷한 말씀이 더해졌다. 네. 그래서 오늘 말씀은 그 불태워진 두루마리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 경고의 메시지로 주고 있는 이 어, 엄중한 말씀을 전혀 두려움 없이 불태워버리고 있는 여호야김의 모습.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좀 우리에게 적용해 보자면, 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경고의 메시지들도 있을 거예요. 이 시대 속에서 또 우리 각자의 개인의 삶 가운데에서 이러한저런 음, 경고의 메시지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그 메시지들이 우리 안에서 그렇게 차곡차곡 불태워지고 있는 것은 아닌가. 우리의 삶 속에서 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통로의 역할을 하지 못하고 불태워져 버리고 마는 것은 아닌가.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것입니다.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경고하세요. 여호야김이 그렇게 불태워버렸을 때, 음, 뭐 그냥 우리 같으면 어떻게 하나님께서 주신 메시지를 그렇게 갈기갈기 찢어내면서 불태워버릴 수 있겠어요? 그 모습이 얼마나 어, 하나님을 조롱하는 모습이에요. 하나님께서 충분히 화낼 만한데, 근데 이 괘씸한 놈하고 어, 단칼에 어, 처단하지 않으시고 다시 재차 말씀의 메시지를 재차 보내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계속해서 주시는 기회, 음, 그걸 우리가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뭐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 속에서 정말 이건 하나님의 메시지구나 라고 생각되어지는 일들이 뭐 좀 많이 있습니까? 근데 이게 우리 안에서 그냥 너무 안일하게 치부돼 버리고 있는 것은 아닌가, 그런 생각 한번 해보고요. 그리고 오늘 특별히 말씀 속에서 저는 두 인물을 조금 비교해 보고 싶어요. 음, 예레미야의 말씀을 대필하고 대신 전하고 있는 바룩이라는 사람이 있고요. 그리고 여호야김의 명령을 따라서 말씀을 두루마리를 가져오고 그것을 읽고 하고 있는 여후디. 누군가를 따르고 누군가의 마음을 대신 살피면서 어떤 일들을 도모해내는 사람들이죠. 근데 뭐 어제도 우리 같이 잠깐 나눴습니다만, 바룩이 예레미야의 말씀을 대신 이렇게 나누고 또 관료들 앞에서 전하고 하는 일들이 결코 쉽지 않았을 거예요. 왜냐하면 당시에 주도권을 잡고 있는 그런 권력을 쟁취하고 있는 쪽은 왕 쪽 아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해당하고 갇혀있기도 하고 또 죽음의 위험 가운데 내몰리기도 하고 있는 예레미야를 대언한다는 거, 그의 뜻을 대신 따라간다는 거, 그건 예레미야 못지않게 그 바룩의 그 심지도, 그 심중의 신앙도 아, 참 요지부동 그 불변하는 그런 어떤 곧은 마음이 있었구나라는 생각을 우리가 해보게 되는 거죠. 반면에 여후디는 권력자 왕의 명령을 따르고 있습니다만, 그리고 사실 그 메시지가 다르지 않잖아요. 바룩이 전한 메시지와 여후디가 전한 메시지가 다르지 않잖아요. 똑같은 두루마리를 읽었기 때문이죠. 근데 그 차이가, 그 대언하는 일들의 차이가, 결과가 참 첨예하게 다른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동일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도, 동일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또 그 말씀을 우리가 음, 생각하더라도 그게 우리의 삶 가운데 드러나고 나타나는 일은 첨예하게 다를 수 있습니다. 말씀이 잘못되어서가 아니고 그 말씀을 읽는 우리 자신들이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과 맞대어서, 얼마나 그 말씀 가운데 우리의 마음을 포개어서 읽고 있느냐의 문제일 거예요. 그래서 음, 여호야김이 그것을 잘라 불태울 때에 아마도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이 중요함을 깨닫고 있었다면 음, 여후디도 어, 분명히 엄중한 경고를 할 수 있지 않았을까요? 근데 아쉽게도 그런 장면을 성경에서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그래서 날마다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을 읽을 때 음, 조금 더 말씀에 깊게 우리가 젖어들 수 있도록 열심을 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 어제 줌으로 같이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까 음, 그 드라마 성경, 드라마 바이블 통해서 하루 종일 그 말씀을 기회 있을 때마다 이렇게 청취하고 듣고 또 생각하게, 음, 생각하고 계시다는 분도 계셨는데 참 좋은 것 같아요.
어, 드라마 바이블 다들 어플리케이션 다운받으셔서 성경을 좀 가까이 들으시고 읽으시고 또 그 말씀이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음, 피가 되고 살이 될 수 있도록, 좋은 더 쓴약이 될 수 있도록, 몸에 좋은 쓴약이 될 수 있도록 잘 말씀을 좀 깊게 그렇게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접해 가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 오늘 제가 좀 이 목, 어, 조금 안 좋아서 병원에 좀 다녀왔는데, 음, 그런 것 같아요. 우리가 늘 잊지 않는 거, 우리 몸에 있는 어떤 통증들, 그런 거잖아요. 근데 그만큼 말씀이 우리 가운데서 아픔으로 다가올 때 그건 우리가 하나님을 잊지 않을 수 있는 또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늘 잊지 않고 말씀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뜻을 찾아가고 발견하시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십시다. 모쪼록 다들 건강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도 좀 쉼이 있는 그런 저녁, 오후, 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